안녕하세요, 대감님.
네, 안녕하세요.
아, 잘 지내셨어요?
항상 똑같이 지내고 있습니다.
아, 예. 그럼 2022년 하반기 로또를 살 만큼 좋은 띠와 나이 top3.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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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첫 번째 말씀드리겠습니다. 첫 번째는 두구두구두구두구 토끼띠입니다. 예, 토끼띠 중에 특히 30대 토끼띠 같은 경우에는 명예를 얻게 되고 재물을 얻으면서 내가 하고자 하는 분야에 대해서 이름을 날리고 내가 재물을 얻어가지고 승승장구를 할 수 있는 첫 단계가 열리면서 첫 길이 열릴 수 있는 그 달이 양력으로 7월 달부터 시작이 됩니다. 그래서 토끼띠 같은 경우에는 내가 그만큼 바랬던 부분에 대해서 이룰 수가 있기 때문에 행복하다, 즐겁다, 여유롭다, 아, 나한테도 이렇게 잘 되는 인생이 시작되는구나 라고 느낄 정도로 양력 7월 달에 좋은 기운이 휘감는다. 우리가 휘감는다 했었을 때 사실은 좋은 표현은 아닌데 이번에 휘감는 거는 좋은 표현입니다. 그래서 첫 번째 띠는 토끼띠다 라고 말씀드릴 수가 있고요. 두 번째 띠 시작하겠습니다. 돼지띠입니다. 예, 돼지띠 같은 경우에는 포기했던 재물에서 희소식이 와서 재물 자체에 대해서 내가 풀릴 수가 있다. 또는 포기했던 그 재물이 들어와서 여유가 생길 수가 있다 라고 판단되시고요. 그 다음에 중요한 부분은 뭐냐면 가족 간에 떨어졌던 부분에 대해서, 즉 예전에 뭔가 문제가 생겨가지고 시비가 생겨서 약간 사이가 소원해졌는데 이때 와서 사이가 원만해지면서 사람도 얻고 그 다음에 돈도 얻을 수 있는 좋은 기회가 양력 8월달부터 시작됩니다. 그래서 두 번째 띠는 돼지띠다 라고 말씀드렸고요. 세 번째 띠 기대해볼만 합니다. 세 번째 띠는 범띠입니다. 또 내가 또 범띠이기 때문에 또 범띠다라고 뭐 사람들이 뭐 리플 달겠지만 제가 범띠 맞습니다. 갑인생 범띠가 맞는데 왜 범띠가 좋은 건가 대해서 말씀을 드리자면, 원래 74년 범띠 같은 경우에는 아홉수가 시작이 됐고 중간까지 흐른 상태예요. 그러면 양력 7월달부터 12월달까지가 어차피 하반기 운세인데 7월달 정도 되게 되면 아홉수가 한풀 꺾었기 때문에 그로 인해서 나쁜 기운이 물러나고 좋은 기운이 들어오기 때문에 7월달부터 12월달까지가 한 달 한 달 한 달 한 달이 매달이 우리들한테는 좋은 기회가 되면서 운이 바뀌면서 운이 들어온다. 그래서 세 번째 띠는 범띠입니다. 그래서 정리를 하자면 2022년 하반기 로또를 살 만큼 좋은 띠는 첫 번째 토끼띠, 두 번째 돼지띠, 세 번째 범띠입니다.
기대해볼만 하시기 때문에 충분히 로또 살만하다. 벼락대감이었습니다. 벼락대감의 구독하기는 필수입니다. 구독, 좋아요, 구독, 좋아요.